토큰 내놔. 토큰 내놔. 토큰 내놔. 토큰 내놔. 토큰. 토큰 내놔. 오케이. 뭐야, 티모랑 왜 이렇게 사이 좋아. 오케이, 토큰 내놔. 우와, 2000개다.
토큰 2.
와. 와, 2000개 순식간에 모았습니다. 역시 역시. 오케이, 영혼의 꽃 티모 프레스티지 에디션. 짜잔. 와. 영혼의 꽃 리븐? 티모 프레스티지 에디션 뽑았습니다. 안 그래도 티모 하려고 그랬는데 잘 됐다. 뭐야, 뭐 한번 보게 저거?
착한 티모는 죽은 티모 이것을 모르시군요.
하지만 티모는 죽어도 웃고 있습니다. 그런 티모의 모습을 본받읍시다. 아무튼 그래서 티모 하겠습니다. 영혼의 꽃 프레스티지 티모를 사가지고 요거를 해야겠어.
티모 할 거얌 한 번만 해주세요.
싫어요. 아, 너무님 100비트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티모 할 거야. 두 번 해야지. 티모 할 거야. 이러면은 편집자님들이 편집하기 편함.
아주 좋소.
티모 할 거야. 나 뭐야, 숙련도 왜 이렇게 없어? <laughs> 아예 없네. 4레벨도 아니네. 나 티모 많이 한 줄 알았는데. 얘도 요릭 한 번도 안 했는데? 오호. 내가 봤을 때는 이 친구 지금 요릭량이 뽑아가지고 지금 요릭하는 거다. 내가 봤어. 근데 예쁘다. 근데 왜 이렇게 느린 거 같냐? 원래 이렇게 느린가? 색감이 예쁘다, 그죠? 노랑에 요거 약간 이거 나뭇잎도 좀 벚꽃잎 같고 여기 이렇게 꽃도 막 달려있고 색감이 예쁘네요. 보석도 막 달려있고. 그리고 이거는 이 스킨의 백미는 궁이야. 버섯이 예쁘더라고. 내가 좋아하는 색깔 조합. 연노랑에 핑크. 티모의 기본. 라인에 숨어있기. 은신! 아무도 날 못 봤을 거야. 근데 막 이런 데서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? 요릭! 이런 데서 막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러면 나 여기 있는 거 아는 거잖아. 오잉? 어, 있네 진짜로? 야 뭐야! 야, 너 내 숨는 거 봤으면서 어떻게 지금까지 숨어 있을 수가 있어? 정말 치사하다 너. 물약 하나 먹어. 너 정말 치사하다. 그런 식으로 게임할 거니? 너 나 점화야. 까불지 마. 너 그런 식으로 게임하지 마. 아주 비겁해. 아니야, 야, 리신아. 릴리아 jungling 진짜 개느려. 절대 탑 올 리 없어. 진짜 절대로 올 일이 없어. 와! 아파. 뭐야. 봐봐, 릴리아 피 없잖아. 저거 봐봐. 리신 그냥 니 들어가면 이겨. 겁먹지 마. 나도 겁먹지 말고. 담턴에 따겠는데? 거리 조금만 주면 따겠는데. 따! 뭐하냐! 아, 개못하네 진짜. 아, 개못해. 점화가 생각보다 짧네. 평타거리보다 점화거리가 길구나. 어디 안 갈 줄 알았지 내가. 슉. 아. 비겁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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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명이서 때리냐? 오호, 매우 비겁해. 오호, 조졌다! 아, 살려줘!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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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고양이 안녕? 오, 뭐야. 아싸, 살았다. 오, 무서워. 오, 살았다. 비겁하다. 고양이를 필두로 세우다니. 비겁해. 집에 있는 망고 생각이 나서 집중을 못하겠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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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, 버섯, 안 돼! 살려줘! 얍! <laughs> 요리 개못하쥬. 아! 뭐 임마, 뭐 임마, 뭐 임마, 가두면 어쩔 건데, 씨. 얍. 어? 오! 아, 얘 왔구나. 근데 버섯을 다 밟으시는데? 이거 맞다이 까면은 이길 것 같기도 하고. 한 대만. 아! 오! 좋아, 잡았어. 어이구. 오, 마누라! 오, 도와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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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도망가! 아, 님 마누라! 마누라! 오, 휴, 다행. 요링님, 함부로 덤비시지 마세요. 아, 그렇구만. 저 친구가 잘 못하는 건가요? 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제가 잘하는 거예요. 이 친구 지금 가는 동선 예상해가지고 제가 버섯도 깔고요. 오, 야, 전령 먹었으면 탑 와야지, 리신아! 어허, 정말 정글러로서 기본이 안 돼 있구만. 꼴꼴꼴꼴꼴. 어허, 지금 요릭이 라인을 이렇게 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와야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만 거기 버섯이 있습니다. 하하하하하. 오호, 나이스. 어허, 빡빡아, 전령을 풀고 가도록 하여라. 전령을 풀고 가도록 하여라, 리시네몽. 아니, 지금 CS를 다 쳐 드시고 있네. 뭐. 어허, 여기 노루가 있다. 야생의 노루가 있다. 리신아, 리시네몽. 아, 리시네몽. 여기 야생 노루가 지금 날뛰고 있다. 얘 머리 왜 이래 근데? 너 머리 색깔 왜 그러냐? 빡빡 밀은 건가? 와, CS도 개잘 먹어. 와, 2차 포탑까지 밀어. 와, 곤양 미쳤다. 야, 나 약간 이 정도면 티모의 소질이 있는 거 아닐까? 더 밀어, 더 밀어, 더 밀어. 어? 아닌가? 오! 오, 도망가! 도망가! 아, 살려주세요! 제가 죄송해요. 제가 잘못했어요! 제가 잘못했어요! 제가 잘못했어요! 아, 아깝다. 혹시? 혹시? 아, 씨, 까비. 아, 이거 템만 나왔어도 아깝다. 어허, 아저씨, 여기, 죄송해요. 아저씨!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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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저씨! 마누라 두고 갔어. 어디가? 에이, 죽어라. 그냥 밀고 가네. 내가 이거 작업 다 해놨거든? 아니, 왜 이렇게 못 맞춤님? 오, 이거 어떻게 알았어? 아싸! <laughs> 건방진 노루. 노루 약해요. 약. 우와, 나 뭐야, 너무 세. 뭐냐고. 근데 약간 내가 티모 할 때 특. 너무 잘해서 게임이 터져버려서 금방 끝나요. 후반까지 가는 일이 잘 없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치만 아칼리는 도저히 막을 수 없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무슨 일이지?
내가 미리 준비해놓은 버섯을 깔긴 했는데. 오, 잡나? 잡나? 와, 저거 독댐으로 못 잡나? 아싸, 역시 독댐. 독댐 최고. 뭐 임마, 뭐 임마, 뭐 임마. 뭐 어쩔 건데, 뭐 어쩔 건데. 버섯이다 이것들아. 어쩌라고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버섯 있어, 버섯 있어. 와, 한 대만. 아이고 씨, 근데 버섯으로 잡겠다. 오케이. 너 가는 길에 버섯 없냐? 이거 밟아줘. 이거 밟아라, 쓰레쉬. 안전하게 여기서 집에 가. 쓰레쉬 안전하게 집에 거기서 가. 그렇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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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안전하게, 안전하게 여기로 가. 여기로 가, 여기로 가. 거기 위험해. 아, 개까비. 아, 아깝다. 아, 씨. 아, 이거 밟을 줄 알았는데. 까비. 내 버섯수는 오수 앞을 보고 있지. 짱구 오수 아님. 그리고 내 위치가 노출됐을 땐 은신. 어? 뭐야, 왜 은신하네? <laughs> 아, 자동 공격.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서 여기서 은신하는 척하면서 여기서 은신 하면서 가기. 이거 올지도 모르니까 버섯 깔기. 은신. 렌즈 돌리면 티모 보여요? 보여요? 개사기네. <laughs> 그런 게 어딨어. 멍치지 마. 그럼 티모 왜함? 뭐야, 티모 왜함? 이러면 좋아. 그럼 여기 대놓고 숨어있어. 여기선 렌즈 안 돌리겠지. 은신. 난 소리 없는 암살자. 버섯을 이용한 빠른 스플릿. 퇴로 차단! 퇴로 차단! 어, 뭐야, 아무도 없어. 좋아, 허점 뚫기. 이걸 위해 철거를 들었지.
고 있으면 화딱지 날 듯.
억제기 제거. 오케이, 카이사 이기고 있어. 요릭 필요 없어. 아무도 날 막지 않아. 아싸. 와, 아무도 나 안 막아. 야호. 이 팀에 티모가 있다는 사실을 까먹은 건 아니겠지? 와, 나 아파! 아파! 미니언이 없어, 얘들아! 미니언이 없어. 이거 몸대고 못 밀어. 큰일 났다. 와, 3라인 파밍! 이게 바로 그 3라인 파밍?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안 가지는데? 걱정마, 걱정마. 얘들아, 나 믿어. 오, 큰일 났다! 야, 막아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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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틴 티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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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! 캡틴 티모! 캡틴 티모! 아! 와, 이걸 진다고! 와! 와, 이걸 져! 이걸 진다고? 와! 와, 이걸 진다고? 와, 한 대 차이로!
정보, 은신 슈슈슉만 안 했어도 이겼다.
난 소리 없는 암살자. 아, 누가 막으러 올 줄 알았지. 와, 와, 헛짓거리 하느라 졌어. 아, 미쳤다. 아니, 아무도 안 막으러 올 줄은 몰랐지. 와, 와, 한 판 이기면은 골드 승급전이었네. 탑 차이. 와, 이거를 진다고? 야, 딜량 봐, 얘들아. 너네가 할 말이야? 아, 정말. 와, 칼리스타 딜량 봐. 미쳤다. 헛짓거리 하다가 졌다, 진짜.
아, 은신 슈슈슉. 테러 차단 슈슈슉. 이거만 안 했어도. 아, 정말. 아, 진짜 잘했는데. 와, 진짜 헛짓거리만 안 했어도 이겼다. 아, 야, 어떻게 한 대 차이로 지냐? 아, 이거는 근데 마지막에 노틸러스가 온몸을 던져서 안 막아서 그래. 이건 팀 차이. <laughs> 아, 아우, 아파.